자, 오늘은 무리, 무리함수예요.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무리식으로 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또 그 앞에 또 어제 우리 채영이처럼 풀고 있으면 안 돼요. 알겠죠? 그거 풀면 안 돼, 알겠지? 유제 몇 번부터? 팔 번부터 시작하면 돼요. 알겠죠? 앞에 무리식도 손 대면 또 난리가 나요. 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학교 시험에는 안 나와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안 하죠. 자, 시작할게요. 무리함수 그래프 그리는 것부터 한번 출발하죠. 자, 그래, 그 무리함수 그래프 되게 심플해. 네 가지만 기억하면 돼. 아, 일단 그리자, 그냥. 일단 먼저. 자, 우리가 y, y는 a, 아, 비에이라고 하죠. b 루트 에이엑스일 때 무엇을 생각하면 되냐면 a와 b의 부호만 기억하면 돼. 자, a의 b, b의 부호를 기억해서 a, b가 둘 다 뿔뿔일 때도 있고 뿔, 아, 마뿔일 때도 있고 마마일 때도 있고 뿔마일 때도 있어. 자, 얘가 둘 다 부호가 뿔뿔이면 일, 사분면 방향으로 그래프 그려지고 마뿔이면 이, 사분면, 마마는 삼, 사분면, 뿔마 사, 사분면. 이 A, B의 부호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야. 한번 연습해보고 생각도 해볼게. 자, 그래프 자꾸만 그려볼게 오늘. 자, 이거 그래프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일 콤마 B야. 여기까지 괜찮지? 일 콤마 B야. 그 부호를 보자. 자, A의 부호, X의 부호인데 X의 부호는 뭐야? 마이너스고 Y의 부호는 뭐다? 이 루트 앞에 부호를 보는 건데 플러스야. 그럼 그림을 이제 그릴 건데. 자, 이 그래프는 일 콤마 B, 그래프가 일 콤마 B를 기준으로 이렇게 생긴 거야. 맞불이면 이, 사분면 방향 이렇게 그려진 그래프를 우리 루트 함수라고 해. 여기까지 괜찮아. 이 네 가지 선생님이 개발한 거야. 어, 약간 드립, 드립은 아니지만 내가 만든 거야 이거. 어, 그러니까 너 잘 기억해줘, 알겠지? 이것만 기억하면 돼. 자, 그럼 잘 봐요. 정의역은 당연히 x가 몇보다? 일보다 왼쪽에서 그려지고 있죠. 그래서 x가 뭐죠? 일보다 왼쪽이다. 치역은 아, y가 이 b, 이 높이가 이 b거든? 이 b보다 위쪽에서 이렇게 그려지고 있죠. B가 뭐다? 얘다. 그럼 결론이 뭐냐? 정의역과 치역에서 이 x값은 결국에 얘 꼭지점을 말하는 거야. 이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아까 일 콤마 뭐야? B야. 그럼 정의역 그릴 때 이렇게 생각해도 돼? 정의역, 루트의 정의역은 그림을 그려봐서 생각하게 되고, 루트 안이 무조건 양수여야 돼요. 여기 인정? 그 다음에 치역은 y가 b 값부터 출발하는데 루트 앞이 양수면 이 수들은 b에서부터 양수가 더해지는 방향으로, 만약에 얘가 음수면 반대로 감소하는 방향으로 b가 진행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 어. 그래서 이 값이 얘를 표현하는 거고 이 값이 얘를 표현한다 생각해도 돼. 두 가지로 풀어줬어. 첫 번째 뭐야? 그래프를 보고 그래프 방향을 보고 해석한 거고, 두 번째 그냥 식 자체로 본 거야. 근데 루트 안이 양수면 정의역, 이건 쉽고, y 값을 잘 생각해. 어디에서 출발해? B에서 출발해. 근데 루트 앞이 양수면 B보다 커지는 방향으로 갈 것이고, 루트 앞이 음수면 B보다 작은 방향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자, 다음 그래프를 평행 이동했더니 다음과 같이 도착했다. 자, 볼게요. 평행 이동은 이거야. 자, 그 우리가 이차함수에서 이렇게 말하지. 이거 꼭지점 어떻게 읽어? 다 아시겠지만 일 콤마 몇을 읽어? 이를 읽어. 약간 x값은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 부호를 반대로 먹이는 거고 y는 그대로 먹인다 생각하면 돼. 이게 이제 일 학년 때 평행이동에서 한번 배웠던 건데. 그럼 한번 해볼게. x축의 방향은 몇만큼? b만큼 이런 거야. 실제로는 이런 거야. x가, x가 바뀐 거야. x가 뭐냐면 x 빼기 p. 이게 평행이동의 수학적 관점이야. x가 바뀐 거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 c만큼은 뒤에 삼이 있는데 거기에 누가, 누가 추가돼서 플러스 c 그대로 붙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게 y대. 자, 이 식이 지금 누구랑 똑같다? 너랑 똑같다는 거죠. 오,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거 너랑 너랑 곱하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겠네. 그러므로 a는 몇이다? 마이너스 삼인 거 밝혀놓고 풀고 있는 거야. 그럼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삼이라고 루트 안이 묘사되는데 요 친구가 요 친구랑 똑같네. 그럼 b는 몇이에요? 일이죠. 오케이. b는 일. 그럼 c는 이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이 친구 사라졌죠. 소멸됐다는 건 얘가 영이 됐다는 소리니까 c가 몇이다? 마이너스 삼에서 a 마삼, b 일, c 마삼 이렇게 표현된 거야. 괜찮죠? 다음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계속 연습해보자. 꼭지점 첫 번째는 뭘 찾는다? 꼭지점을 찾는다. 꼭지점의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이다. 두 번째 방향성을 찾는다. 에이비 부호인데 A는 X의 부호야. 부호 뭐야? 플러스 루트 앞에 부호는 뭐야? 플러스 둘 다 뭐야? 뿔뿔 방향이다. 자, 세 번째는 사실 Y절편도 찾아야 돼. Y절편. Y절편은 X가 몇일 때? 영일 때 Y 값이다. 자, X가 영일 때 Y는 루트 사 빼기 삼이니까 얘는 몇이다? 마이너스 일 정도까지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세 가지를 찾으면 그림 그려볼게요. X축, Y축. 자, 지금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일, 이, 삼, 이 되고, 아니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네. Oh my god. 마이너스 일, 이, 삼이 되고, 여기 꼭지점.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래프 뿔뿔이면 일, 사 분면 방향을 그려볼까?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괜찮나요? 그래서 지나는 사분면은 일, 삼, 사, 사분면 지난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이거 거꾸로. 그래프를 보고 에이비씨 추정해볼게요. 자, 그럼 꼭지점을 먼저 찾자. 꼭지점 몇 콤마 몇이에요? 마이너스 일, 일 통과하고 y절편 나왔네. 몇 콤마 몇이에요? 영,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그래프 쓸 때 최고차의 계수가 a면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통과하고, 그치? 근데 몇 콤마 몇을 통과해요? 영, 일을 통과하죠. 영, 일을 통과하면 일은 x에 영 넣으면 a 나오지. 루트 a는 이. 그럼 A는 몇이야? 이, 이는 사 이렇게 되겠죠. A가 몇이다? 사. 괜찮죠? 그럼 전개하면 끝나죠. 루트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이비씨도 밝혀졌죠. 이건 진짜 심플하죠. 이차함수 진짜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개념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응용은 좀 어려워요. 또, 또 그래프 또 그려볼게. 계속 연습. 자, 채영아, 꼭지점 몇 콤마 몇이야?
잘 안 나와요.
아, 안 보여? 이거 나하고 이 앞에 봐야지. 일단 꼭지점 몇 콤마 몇이야? 삼 마이너스 일이야.
잠깐만요.
그치? 그러면서 에이비 부호가 x의 부호는 뭐야? 마이너스고 y 부호는 뭐야? 이 루트 앞에 부호는 플러스 이렇게 된 거야. 이거까지 찾아서 푸는 거야. 맨날 이거 하고 푸는 거야. 그리면 되는 거야. 하나, 둘. 자, y 절편도 찾아줘. y 절편 x가 영일 때 루트 육 빼기 일이니까 너는 뭐 양수 정도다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럼 꼭지 좀 찍어보고 일, 이, 삼, 마이너스 일 요 정도 좀 찍고. 그다음에 마플이면 이 모양을 그릴 건데, 이 모양을 그릴 건데 루트 육 빼기 일이 지금 x절편, x가 영 넣었을 때 y절편이거든. 루트 육 빼기 일이 양수니까 요 정도 점 찍을 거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요거, 요거 보고 이렇게 푸는 거야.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볼게. 자, 정의역. 정의역은 아까 말했지만 루트 안이 양수면 돼. 그래서 너는 틀렸어. 치역은 이 y 값인데 y 값이 루트보다 뭐다? 커지는 방향이지. 괜찮지? 커지는 방향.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지는 방향이라서 틀렸고, 그래프는 삼, 일을 지난다? x에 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을 지나야 되니까 너도 틀렸고. 네 번째, 다음 그래프는 마이너스 이 엑스 그래프를 평행 이동한 거다. 이거 맞았어. 왜 맞았냐면 이 마이너스 이는 그대로 이동하고 평행 이동해도 이 x의 계수는 변하지 않았다. 다섯 번째, 삼, 사분면 지나지 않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정답 사 번. 이것도 또 그래프 그리고 또 이렇게 볼게요. 계속 그래프 그리는 것만 연습하시면 돼. 자, x축, y축 그리고. 자, 다음 그래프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삼이야. 괜찮지? x의 부호는 뭐야? 채워놔봐야 돼. 플러스야. 루트 앞에 부호는 뭐야? 마이너스야. 자, 뿔마면 몇 사분면 방향으로? 이 사 사분면 이런 그래프를 기-, 그릴 거야. 그럼 그려보자. 자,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일, 이, 삼 이 정도 돼. 그리고 아래로 이렇게 볼록 갈 거야. 다음 y 절편과 이렇게 x에 영 넣으면 삼 빼기 루트 삼은 뭐야? 양수 정도 되겠지. 어딘지 모르겠 대충 찍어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자, 이럴 때 x가 뭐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y가 몇일 때? 삼 사이에서 최고 높이와 최저 높이를 구하라는 거야. 괜찮지? 그럼 끝났죠. 자, 최고 높이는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최고 높이. 삼에서 뺄 거야. 빼기 일을 넣으면 일이 남아서 높이는 이. 최저 높이는 x에다가 삼 넣을 거야. 삼 넣으면 삼에서 뺄 거야. 구를. 그럼 몇이야? 최저 높이는 영에서 이와 영이라 예상이 되겠지.
계속. 자, 다음 그래프. 자, 이거, 이거는 좀 여러분들 이제 보셔야 돼. 그림을 정확하게 그려서 해석을 해야 돼. 자, 그래서 함수 파트는 무조건 그래프다. 출발해볼게요. X축, Y축. 자, 이 그래프는 꼭지점이 이, 영이야, 그치? 채원아, 봐야 돼. 자꾸 또 거기 떨구면 안 돼. 이해가 안 돼도 봐야 돼, 알겠지? 계속 해야 돼. X의 부호는 마이너스, Y의 부호는 뭐야? 플러스. 이 중에 몇 개라고 던져가면 돼. 이 그래프는 꼭지점이 이, 영. 이, 영이면서 뒤로 이게 막 그리면 이렇게 그려진다. 근데 이 그래프를 이제부터 좀 과장해서 그릴게. 나는 이제 아이들한테 설명할 때 이거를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네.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뾰족하게 그려줘요. 자, 이런 그래프가 있고, 자, 기울기가 몇인 그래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그래프가 있어. 근데 이게 서로 다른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난다. 자, 보자. 자, 첫 번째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그려지면 흰색이랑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옳지 않아. 두 번째, 여기를 통과하면 몇 번 만나? 한 번 만나게 되는 거지. 그럼 이 사이를 통과하면 몇 번 만나야 드디어? 두 번 만나게 돼. 언제까지? 요 점까지. 근데 얘를 넘어가는 순간 또 몇 번 만나? 한 번 만나지. 그럼 결국에는 우리가 두 번 만나는 영역은 이 세 직선을 가지고 좀 얘기할 것 같아. 그치? 그럼 자, 첫 번째 얘부터 할게. 얘는 이 일 차 함수 직선이 몇 콤마 몇을 이, 영을 통과했대. 일 차 함수. 그럼 이, 영을 넣으면 이게 좀 어려워요. K는 몇이에요? 이게 하나 나온 거. 여기가 괜찮죠? 이제 두 번째로 갑니다. 두 번째는 루트 함수와 일 차 함수가 접했대. 접했다라는 거는 한번 제곱해보자. 제곱하면 시작. 사 빼기 이엑스가 x제곱 이케이엑스. 몇 차함수 나왔어? 이 차함수 나왔지? 어? 이 차함수가 접했네? 뭐 쓸 거야? 판별식이 몇이다? 영이다. 이런 개념으로 가는 거야. 괜찮아? 좀 어렵죠? 계속 해볼게요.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엑스 상수야 k제곱 마이너스 사. 그럼 뭐 쓸 거야? 판별식 빼기 판별식 쓰면 짝수 공식. 얘 반의 제곱, 얘 반은 뭐야? 마이너스 일 케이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정리하면 k의 제곱 되겠지. 그럼 누가 사라져? K도 사라지지. 그럼 남는 게 뭐야? 마이너스 이의 K 플러스 오가 남는데 얘가 몇이야? 영. 그럼 K는 몇 분의 몇이야? 이분의 오지. 자, 두 개 찾은 거야. 지금 위쪽에서 만, 이 밑에 쪽에서 만날 때 K가 아까 몇을 찾았냐면 저, 저 위에서 이를 찾았고, 위, 위에서 만난, 이, 여기서 만난 이 K를 찾았더니 K가 몇 분의 몇 찾았냐면 이분의 오를 찾았어. 그럼 K와 너와 너 사이에 있을 때가 우리 몇 번 만나? 두 번 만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자, 전략 세웠죠. K는 이와 몇 사이다? 이분의 오다. 근데 여기는 는이 들어가고 여기 는이 안 들어가. 왜일까? 한번 설명해 볼게. K가 이면 여기도 통과하고 여기도 통과하잖아. 두 번 만나는 거야. 근데 이분의 오일 때는 우리가 몇 번 만난 점을 찾은 거야? 한 번 만난 점을 찾은 거야. 그래서 여기 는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지. 어, 이게, 이게 어려운 문제야, 오늘 문제. 자, 역함수. 다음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이, 일을 지난다. 자, 저번에 얘기했죠. 역함수는 이런 거예요. 이제 앞으로 루트 함수는 엄청 역함수 많이 나오는데, 얘의 역함수는 y는 x 대시 이렇게 된 거거든. 다시 말하면 이게 파란색이 에프엑스, 아, 파란색이 y는 x, 흰색이 에프엑스면 이 노란색이 f 역함수 x. 그러면 아, 흰색과 노란색의 교점을 구하는 행위는 절대로 얘네들을 하지 말고 파란색과 이 흰색의 교점을 구하는 행위가 똑같은 거 아니야? 다시 말하면 y는 x와 얘 연립방정식 하라고. 두 번째. 근데 역함수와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교점을 구하는 건 아니구나. 자, 지금 원래 함수가 이, 일을 지나는데 그럼 역함수는 몇 콤마 몇 지날까? 아는 사람? 일 콤마 이. 그지? 여기 y x x니까. 이게 역함수와 내 함수의 특성이야. 반대점 지나게 돼 있어, 무조건. 이게 거울 같은 거란 말이야. 그럼 다시 말하면 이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이, 일을 지날 때, 자, 그러면 역함수가 또 생각해봐. 역함수도 이, 일을 지난대. 그럼 다시 말하면 음 어떻게 되는 걸까? 그래프가 나와. 그럼 자, 모두 이, 일을 지나면 역함수가 이, 일 지나잖아? 그럼 나는 또 몇 콤마 몇 지나? 또 일, 이를 지나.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는 얘도 지나는데 얘도 지난다 뜻인 거야. 역함수 때문에. 역함수가 이, 일 지나면 나 일, 일 지난다 되거든. 상관없어. 자, 그래서 결론은, 자, y는 ax 플러스 b인데 이 그래프의 두 점이 누가? 이, 일도 나를 지나고 일, 이도 나를 지나게 돼 있어. 그 둘 다 대입하면 둘 다 대입하면 양변 뭐해서? 제곱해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지, 그치? 어. 내가 역함수가 둘 다 이, 일 지난다? 그럼 나는 일, 이도 지난다 라고 생각해야 돼. 끝났나요? 이게 마지막 문제인가? 몇, 몇 개 남았니?
마지막.
그치? 응.
자, 얘는 이런 거야. G-F의 역함수. 괄호가 있을 때 역함수는 순서가 바뀌면서 역함수까지 먹어. 다 바꾸면 돼. 이렇게. 이렇게 풀리고 그 다음에 누가 먹어? F. 두 번째. 어제 설명했지만 이렇게 F랑 F 역함수 연속으로 나오면 어떻게 돼? 지워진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너의 몇을 구하면 돼? 삼을 구하면 최종 목표가 되겠죠. 그럼 첫 번째 얘부터 구합니다. X에 삼 넣으면 이분의 사. 그래서 몇 나와요? 이. G 역함수 이를 구하자. 그럼 너가 K라고 하자. 선생님 저번에 말했지만 역함수의 이 케이는 원래 함수의 뭐다? K일 때 이를 구하는 행위랑 똑같은 행위다. 원래 함수가 이거니까 여기다 K 넣으면 루트 삼 케이 마이너스 이고 너의 결과가 몇이다? 숫자 이다. 그럼 삼 케이 마이너스 이는 사니까 K는 암산할게요. 이다. 그래서 마무리가 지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무리함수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차근차근 풀어보시고 앞에 혹시 밀린 거 있으면 오늘 좀 채워놓으세요. 알겠죠? 네, 수고했습니다.